Hello everyone, I hope you're having a great day so far. 오늘도 저와 함께 또 레드키와 함께 중요 표현을 알아볼 건데요. 여러분, 이 고양이 보이시나요? 이 고양이가 사실 길고양이인데 너무 가여워서 집에 데리고 왔어요. 그런데 어쩌죠? 이 고양이에게 필요한 물건이 다 팔려서 살 수가 없네요. 하지만 방법이 있어요. 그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이 고양이에게 필요한 물건이 마치 마법처럼 생길 거예요. 여러분, 이 고양이를 도와주고 싶지 않으세요? 그럼 저와 함께 영어 세계로 떠나요. Go go! 저와 함께 영어 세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먼저 레드키 영상부터 보시죠.
<gasps> Oh my gosh! What should I do? Whoa, hold on, don't click on anything. I smell a rat. Whoa, hold on, don't click on anything. I smell a. What do you mean? I don't smell anything. What do you mean? No, silly. Smell a rat means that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
자, 오늘 배울 주요 표현은 smell a rat이에요. Smell a rat의 뜻을 함께 알아볼까요? Smell a rat의 뜻은 무언가가 수상해, 수상한 냄새가 나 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럼 smell a rat을 쓸 수 있는 상황을 알아볼까요? 자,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러면 물건들이 깨져 있고 어질러져 있고 발자국이 찍혀 있죠. 그러면 경찰들이 오잖아요. 경찰들이 와서 우리 집을 보면서 smell a rat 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. 무슨 강한 일이 와요. 마법의 힘인가 봐요. 너무 놀랐어요. 하지만 이거 보세요. 고양이 목줄을 찾았어요. 고양이에게 착용해 볼게요. 고양아, 이리 오자. 이리 오.
자, 됐어요. 어때요? 고양이 패션쇼 열어도 되겠죠? <laughs> 자, 그럼 이어서 진행해 볼게요. 우리가 다음으로 배울 문장은 There's something suspicious예요. Suspicious 이렇게 P부터 올라가는 걸 잊어버리지 마세요. 저도 그걸 좀 그랬거든요. <laughs> 제가 헷갈렸거든요. 하지만 이제 정확하게 알았어요. 자, there's something suspicious 이 문장의 뜻을 알아볼까요? 이 문장의 뜻은 무언가가 수상하다는 뜻이에요. 수상한 냄새가 나. Smell a rat과 뜻이 비슷하죠. 그래서 아까 smell a rat을 설명할 때 there's something suspicious라는 문장이 나온 거예요. <laughs> 자, 그럼 there's something suspicious 이 문장을 그 남자가 수상해로 바꿔볼게요. 제가 한번 바꿔서 말해볼게요. There's something suspicious about him. 어때요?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우리가 배운 문장에서 about him만 붙이면 되죠? 참 쉽죠? 자, 그럼 여러분에게 quiz time! There's something suspicious 이 문장에서 그 여자가 수상해 그 문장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4, 5초 드립니다. 5, 4, 3, 2, 1, 땡! 맞추셨나요? 전 제가 답을 공개하죠. 죄송합니다. There's something suspicious about her. 답을 맞추셨나요? 답 맞추신 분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. 열심히 했다는 증거입니다. 하지만 답을 못 맞추셨더라도 많이 노력을 하신 분들에게도 칭찬 갈까요? 뿅뿅뿅뿅뿅. 또 마법, 강아님이 몰아쳐요. 마법 할인가봐요. 하지만 이거 보세요. 사료랑 물을 찾았어요. 고양이가 잘 먹네요. 힘들긴 해도 뿌듯하죠?
자, 이제 맨 마지막만 남았어요. 바로 전체 문장 따라 읽기. 하지만 바로 따라 읽으시면 좀 어려우시니까 제가 슬로우 모드를 해드릴 거예요. 이병 씨 나와주세요.
D.
Max, smell a rat means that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이거예요. 여기서 rat이 아닙니다. 제가 발음할 때 천천히 하느라 이상하게 발음이 된 거지. 자, 그럼 아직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세 번을 따라 하실 건데, 그때 그 세 번을 제가 먼저 따라 하시고 여러분이 따라할 손짓을 드리면 제가 더 작은 목소리로 따라해 드릴 거니 여러분이 어려운 분들은 그 목소리로 따라 하셔도 됩니다. 자, 첫 번째. Max, smell a rat means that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Max, smell a rat means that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Max, smell a rat means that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Max, smell a rat means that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Max, smell a rat means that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Max, smell a rat means there's something suspicious. 정말 잘하셨어요. 막 빨리 물어쳐요. 오늘 문날이램. 하지만 이거 보세요. 물고기를 얻었어요. 고양이가 예상대로 잘 먹네요. 아이고, 귀여워. 귀염둥이. 와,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 덕분에 미온이가, 제 이름이 미온이거든요. 제가 지은 이름. 아니, 제가 있던 이름. 얘 미온이에요. 얘가. 이 미온이가 여러분 덕분에 잘 먹고 좋았다고 감사 인사를 해드리고 싶대요. 여러분, 영어 실력이 좀 더 늘은 것 같지 않으세요? 복습해보세요. 그 결과를 알게 되실 거예요. 벌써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이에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